드디어 올게 왔습니다. 우주대 서사시 듄 파트 투가 십일월 개봉을 앞두고 일 차 예고편을 공개했습니다. 그럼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이 예고편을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이전에 올린 사전 분석 영상이 예고편과 이 영상을 즐기시는데 도움이 되실 듯하니 먼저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 보시죠. 여러분은 지금 기묘한 케이지를 보고 계십니다.
Be simple. Be direct.
Nothing fancy. It's breathtaking.
When you see sand here, imagine water. If you dive in, you can't reach the bottom.
You dive in.
Yes, it's called swimming.
<laughs> I don't I don't believe you.
숨막힐 듯 끝없는 사막의 지평선을 앞둔 폴과 차니의 모습으로 이번 예고편은 시작됩니다. 폴은 프레멘인 차니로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비옥한 행성 칼라단의 물속에서 헤엄친 경험을 들려주죠. 칼라단과 아라키스 두 행성과 지독하게 엇갈린 운명의 대비를 은유하는 첫 장면입니다. 이번 영화의 핵심은 주인공 폴 아트레이데스의 지속적인 여정과 숙적 하코넨을 향한 복수로 드니 빌뇌브 감독은 이 영화를 장대한 전쟁 액션 영화인 한편 이야기의 중심엔 폴과 차니의 러브스토리가 있다고 말했듯 두 주역의 로맨틱한 모습을 비춥니다. 이 장면은 요르단 사막의 매직아워 때 촬영을 했다는데요. 하루에 딱 한 시간만 촬영할 수 있었기에 몇 날 며칠을 반복해서 건진 장면입니다. 사막행성 아라키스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미래적인 우주 영화에서 전사 차니와 젊은 공작 폴이 어떻게 서로를 좋아한다고 어필하고 관계가 무르익는지 보는 게 이 영화의 백미가 되겠죠. 차니는 파트 원과는 달리 확실히 주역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In the shadows of Arrakis lie many secrets. Of them all may remain the end of House Atreides.
Your father didn't believe in revenge.
폴의 모친 레이디 제시카는 프레멘인들과 사막을 횡단하고 있고 여성만이 될 수 있는 프레멘의 성직자 사이아 디나에서 생명의 물을 마시는 초월적인 의식 이후 프레멘의 대모가 되어 에스코트를 받는 모습으로 보이며 파란 눈에 얼굴엔 아랍어와 비슷하게 생긴 문신이 가득한 외형적인 특징이 생겼습니다. 전편에서 폴의 운명은 꿈으로 심플하게 시작되지만 아라키스의 멜란지 스파이스를 섭취한 뒤
I see a holy war spreading across the universe like unquenchable fire.
A war in my name!
Somebody help me, please.
원치 않던 많은 것들을 보고 알게 되는데요. 제시카의 파란 눈과 얼굴의 문신은 그때 폴이 예지력으로 봤던 것. 그렇기에 곧 태어날 동생 알리아도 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우린 세 가지 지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째, 폴의 잠재력의 문이 열리면 절대 닫을 수 없다. 둘째, 그렇기에 폴의 예언은 반드시 일어난다. 셋째, 파트 원에서 폴이 구세주인 퀴사츠 헤드락이 된다는 예언을 실현하고자 한 레이디 제시카의 롤이 이번엔 완전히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내 아버지는 복수를 믿지 않았다 라며 제시카가 폴에게 복수를 종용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 장면에서 엿보이는 폴과 제시카의 미묘한 관계성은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But the darkest of them all may remain.
Voice over 이후 플로렌스 퓨가 연기하는 신캐릭터 이룰란 공주가 등장하죠. 폴이 아라키스를 탈환하고 다스리며 벌어지는 사건들을 역사가이자 저널리스트처럼 음성으로 녹음하고 문서화하는데요. 이룰란의 기록에서 발췌한 문장으로 모든 챕터가 시작된 원작 소설과 달리 영화 파트 원은 이룰란의 시각과 독백을 배제했었는데 이번 파트 투는 원작의 톤을 반영했습니다. 이룰란은 사실 사건의 직접적인 당사자가 아닌 기록자. 그런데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원작처럼 수동적이지 않습니다.
What if Paul Atreides were still alive?
네, 이렇듯 이룰란이 가설을 세우고 의문을 제기하는 등의 적극성이 엿보이는데요. 이런 가설을 세운다는 건 대부분이 폴이 죽었다고 생각한다는 것이고, 이룰란은 그 가설이 맞다는 걸 알게 되는 순간 돌아온 폴이 전쟁을 벌이게 될 것을 직감하게 되며 왕족으로서 갈등을 어떻게 봉합할지, 이걸 알릴지 숨길지도 고민하게 되겠죠. 그리고 거니 할렉. 거니는 전편에서 이 장면 이후로 어떻게 됐는지 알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밀수업자들의 리더가 되어 있고 길게 자란 머리는 폴과 헤어진 뒤 이 년이 흘렀음을 보여줍니다. 광학 장비로 먼 곳을 보고 있다는 건 폴과는 단독으로 떨어져 하코넨을 괴롭힐 거라는 암시. 아마도 주요 타겟은 직접 공격을 감행했던 글로스가 되겠죠. 후반부엔 폴과 재회하고 함께 최종전에 참전할 걸로 보입니다. 이어서 오스틴 버틀러가 연기하는 폴의 숙적 페이드 로타 하코넨이 등장. 원작에선 검은 머리를 가진 십 대로 묘사가 되었지만 드니 빌뇌브는 페이드를 냉혹하고 창백한 스킨헤드로 탈바꿈시켰는데요. 이건 하코넨가의 블라디미르나 글로스와 비슷합니다. 그 다음은 하코넨의 본거지인 기에디 프라임에서 벌어지는 검투사 경기에 나가는 장면 되겠고요. 경외감을 담은 표정으로 글로스 라반이 블라디미르 하코넨을 올려다봅니다. 블라디미르가 글로스에게 아라키스의 통치권을 하사하는 장면으로 보입니다만 이건 임시방편이며 하코넨의 악마적 봉건제도의 후계자는 역시 페이드입니다. 게릴라처럼 작전을 펼치는 차니와 폴, 그리고 레아 세이두가 연기하는 베네 게세리트인 레이디 마고가 등장. 지난 영상에서 원작 전반부에 존재하지 않았던 이 마고 캐릭터를 확장시켜 영화의 게임 체인저로 만들 거라는 언급을 했었죠. 베네 게세리트는 인류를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한다는 미명하에 여러 귀족 가문에 보내져 교배와 인류 개량 미션을 수행하는데요. 마고는 한때 아트레이데스 가문이 오기 전까지 아라키스를 임시로 관리하던 멘타트, 하시미르 펜닝 백작과 결혼한 바 있으며 이번 영화에선 페이드를 유혹하기 위해 기에디 프라임으로 보내집니다. 그 이유는 페이드의 유전자를 조작해 딸을 갖고 훗날 그를 최면으로 통제하기 위해서죠. 마고가 제시카에게 아트레이데스 가문의 위험을 경고했던 점도 파트 원에선 생략되었는데 이번에 플래시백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떤 장치에 손을 넣고 큰 도크가 열리며 프레멘의 지저 세계로 들어가는 듯한 일행들. 이어지는 건 이번 트레일러의 가장 문제적 장면으로 베네게세리트 일원이 의식 전 생명의 물이 담긴 용기를 들고 있고 폴의 전투, 포효를 지르는 페이드 이후 파란 눈의 제시카가 숨을 헐떡이는 장면으로 이어집니다. 갓 태어난 모래벌레의 담즙인 생명의 물은 정신이 은하계를 가로질러 신의 영역에 도달할 수 있도록 하고 사람들의 유전적인 기억과 깊은 지식도 물려받아 초월적 존재가 되는 물. 제시카는 이걸 마시고 일 편에 나온 모히암처럼 데모가 되는 의식을 치르는데요. 남성이 마시면 죽게 되지만 퀴사츠 헤더락만은 예외이기에 나중엔 폴도 생명의 물을 마시곤 삼 주간 죽다 살아난 뒤 자기가 퀴사츠 헤더락이라는 걸 자각하고 끝모를 예지력을 갖게 됩니다.
Have you ever had a dream about your first ride?
Don't try to impress anyone. You are brave, we all know that. Be simple, be direct. Nothing fancy.
I understand. Nothing fancy.
진동과 소리에 끌리는 모래벌레를 덤퍼 장치로 유인하는 폴. 처음으로 모래벌레를 타는 꿈을 꾼 적이 있냐고 묻는 차니의 대사는 너의 첫 라이딩을 예견했는지 살아남았었는지를 묻는 것이죠. 스틸가는 폴에게 조언이자 경고를 남기고 폴은 양손에 메이커 후크를 들고 내달리다 후크를 아래쪽에 건 뒤 다른 하나를 앞으로 던져 겁니다. 후크는 모래벌레의 틈새에 걸리고 그걸 당겨 틈새를 열면 모래벌레가 본능적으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는 건데요. 열두 살부터 모래벌레를 타는 프레멘들에게 자신만의 후크를 갖고 모래벌레를 타는 건 성인이 될 때 가장 중요한 통과 의례입니다만 모두가 환호하는 가운데 특히 스틸가가 아연실색하는 건 자신들의 구세주 무아딥이 강림하는 예언을 비로소 스틸가도 받아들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즉 미래의 왕을 목도한 순간인 것이죠. 하비에르 바르뎀의 표정 연기가 정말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You will never lose me, Paul Atreides.
오니솝터 열한 대가 활공하고 페이드의 검투 장면. 페이드는 전투복장을 입고 양손에 검을 쥐고 있는데 상대방은 상의를 입지 않고 칼 한 자루로 싸우고 있다는 건 리들리 스콧의 글래디에이터처럼 상대는 노예 또는 전쟁포로로 예상되는 데다 동양인. 네, 파트 원에서 거니의 부하 램빌 중위로 출연했고 이 영화의 파이트 코디네이터이기도 했던 로저 유엔 되겠습니다. 어디선가 봤다 싶으시다면요. 존윅 챕터 쓰리 파라벨룸에 출연한 바 있습니다. 검투 장면만 유독 흑백인 건 페이드의 잔혹성을 설명하면서 이룰란의 voice-over가 나오는 플래시백일 가능성도 있지만 시각적으로 대비가 큰 흑백인 점이 흥미롭습니다. 기에디 프라임은 행성 자체가 공업화되어 있는 황무지, 사방이 오염되어 있는 데다 대부분이 화산 지형이라 화산재가 하늘을 덮고 있어 낮에도 조도가 극도로 낮은데요. 페이드의 어깨 부분에 빛 반사가 있는 걸 보면 밤이라기보단 환경적 요인을 표현한 밤 같은 낮 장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확대경을 든 마고가 페이드를 내려다보고 있고요. 하지만 이건 파트 원에서나 이번 예고편에서 나온 다른 기에디 프라임 장면과 명백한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기에디 프라임의 현재를 보여주는 방식이 아닐 수 있습니다. 파트 원이 폴의 꿈으로 시작된다는 점을 상기해보면 페이드를 보여주는 이 강렬한 흑백 시퀀스가 파트 투의 시작과 동시에 가령 폴이 과거를 보는 예지몽일 가능성도 있는 것이죠. 복장이 제각각인 얼굴을 가린 사람들은 아라키스 사람들의 컨셉 아트와 유사합니다. 예고편 직전에 공개된 티저에서 레이디 제시카와 이룰란 공주의 복장을 보면 코스튬 디자이너인 제클린 웨스트가 수천 년 후의 미래 왕족과 종교적 지도자를 통해 얼마나 클래식하고 아름다운 비주얼을 제시할지 엿볼 수 있습니다. 도입부 장면과 연결되는 폴과 차니의 완전히 무르익은 로맨스.
We gave them something to hope for.
파트 투에서 새롭게 등장하는 폴의 조력자 시샤클리가 병사들에게 포위되어 있고 바닥엔 두 마리의 죽은 새가 떨어져 있습니다. 마크 몰라르가 그린 듄 헝가리판 표지를 보면 마치 프레멘들이 맹금류와 공생하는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만 이건 어디까지나 컨셉 아트. 원작 속에선 프레멘들이 맹금류를 드물게 단 몇 번 사용할 뿐이죠. 이건 프레멘들이 교신을 위해 사용하는 새들로 시샤클리가 어떤 정보를 전달하다 저지당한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룰란의 복장은 고결하다기보단 사치스러운 퇴폐미가 있는데요. 이건 듄이 왕족의 권세를 어떻게 시각적으로 표현할지에 대한 힌트가 되겠습니다. 시샤클리와 이룰란은 전혀 다른 장면을 연결한 것 같죠. 다음은 아라키스의 태양을 두 개의 위성이 달처럼 가리고 있는 장면. 두 시 방향에 있는 큰 건 크렐른, 일곱 시 방향의 작은 건 아르본입니다. 크렐른의 개기일식은 오백사십칠 점 이 일에 한 번 일어나기에 흘러간 시간과 전쟁을 앞둔 불길한 징조를 의미하는 인서트로 읽힙니다. 페이드와 그를 유혹하려는 마고가 입을 맞추려 하지만 페이드는 마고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사막을 달려나가는 차니. 제시카와 폴의 장면이 암시하는 건 둘의 대립과 영상 초반에 언급한 제시카의 롤 변경입니다. 파트 원에서 봤던 아라키스 사람들의 퀴사츠 헤더락을 향한 믿음,
You've worn a still suit before.
No, this is my first time.
Your desert boots are fitted slip fashion at the ankles. Who taught you to do that?
Seemed the right way.
그리고 폴과 행성 생태학자 리에트 카인즈와의 대화. 이런 여러 사람들의 구세주에 대한 믿음을 보여주는 장면들은 폴이 아라키스에서 억압받는 민중을 구원할 선택받은 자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건 수천 년 전 베네 게세리트가 아라키스로 와서 심어놓은 신앙의 씨앗 때문이며 선택받은 자는 운명이 아닌 수세기에 걸친 베네 게세리트의 유전 공학에 의해 결정됩니다. 이들은 주도면밀하게 혈통을 조작하여 전능한 존재인 퀴사츠 헤더락을 만들어 왔는데요. 폴이 이런 운명이 강요되는 것에 분개하고 저항한다는 점이 그간 우리가 많이 봐온 선택받은 자의 one and only 설정을 깨버리는 듄만의 서사적 특징입니다. 듄의 원작자 프랭크 허버트는 난 항상 듄을 통해 선택받은 자의 서사를 거부하길 의도해왔다. 난 슈퍼히어로가 되는 것이 한 인간에게 재앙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 라고 밝힌 바 있었죠.
제시카는 원래 베네 게세리트 교단으로부터 딸을 가지라는 지시를 받았음에도 레토 공작을 사랑한 나머지 자녀의 성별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으로 레토가 그토록 원했던 아들 폴을 안겨줬습니다. 원래 태어났어야 할 제시카의 딸은 페이드와 결혼할 예정이었고 그렇게 되면 아트레이데스 가문과 하코넨 가문이 합쳐져 수세기 동안 이어질 전쟁을 피할 수 있었겠지만 공교롭게도 폴이 세상에 태어나면서 이 모든 일이 벌어지는데요. 제시카는 교단을 배반하고 사랑을 선택한 폴의 스승이자 어머니였지만 파트투의 제시카는 폴을 온건하게 지지하기보단 운명적으로 몰아붙이며 폴은 자신이 본 미래의 근거에 희망이 아닌 파멸이라고 여기며 저항합니다. 그리고 결국 폴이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고 수많은 군대를 지휘하는 장면으로 이어지죠. 폴의 망토는 앞장면에서도 실루엣으로 보였습니다. 하코넨의 압도적 군세에 짓눌린 그들을 이토록 용감하게 만들어주는 건 폴에 대한 믿음뿐만 아니라 폴의 능력일지도 모릅니다.
May thy knife chip and shatter.
페이드와 크리스나이프를 든 폴의 결전. 여기서 폴은
May thy knife chip and shatter.
자미스와 같은 대사를 합니다. 전투가 이뤄지는 장소는 아라키스로 보이며 페이드가 기에디 프라임에서 아라키스로 넘어온 건데요. 블레이드 러너에서 이 키 비주얼을 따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레멘 전사들의 함성을 끝으로 이번 예고편은 끝납니다. 몇 가지만 더 정리해보죠. 편대 비행을 하는 옴니솝터들은 지옥의 묵시록, 폴을 바라보는 스틸가는 아라비아 로렌스의 앤서니 퀸, 방금 전에 블레이드 러너도 있었죠. 드니 빌뇌브 감독과 그레이그 프레이저 촬영 감독은 이렇듯 과거 명작들에서 비주얼 아이디어를 얻은 듯합니다. 또 한 가지 흥미로운 건 파란 눈을 가진 폴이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원작에서 폴이 생명의 물을 마시고 샌드라이더가 된 직후 거니와 재회할 때 파란 눈이 되기에 이번 예고편은 영화의 전반부터 중반 컷들을 주로 쓴 걸로 보이며 페이드와의 전투를 앞두고 뚜렷하진 않으나 파란 눈을 갖고 있죠. 마고의 남편 하시미르 펜닝과 크리스토퍼 월켄이 연기할 샤담 황제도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배역이 공개되지 않은 팀 블레이크 넬슨이 연기할 캐릭터가 하시미르 펜닝이 아닐까. 드니 빌뇌브 감독이 말하길 이 영화는 속편이 아닌 이 부이며 일 부와 드라마틱한 연속성을 갖고 있다고 강조를 했으니까요. 그 연속성을 유지하고 서사의 방점을 찍기 위해선 파트 쓰리는 필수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미 원작 소설에 데이빗 린치의 영화도 있으니 사실 이 작품이 어떻게 흘러갈지 큰 방향은 정해져 있습니다. 드니 빌뇌브가 어떻게 자신만의 방식으로 각색했는지 살펴보는 재미가 있을 것이고 이미 이번 예고편에서도 그런 특징이 많이 드러났죠. 아이맥스 스크린의 넓어진 종횡비로 이 영화를 볼 순간을 기대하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치밀한 분석과 새로운 소식들은 꾸준히 이어갈게요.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
Have you ever had a dream about your first ride?